청주에는 그 삼겹살 거리라고 있잖아. 삼겹살 거리. 여기가 이 시청하고 도청하고 또 가까워. 이거는 삼겹살이 아닌 것 같은데? 꼼장어인가? 뭐 돼지갈비도 팔고 목살도 팔고 항정살도 팔고 뭐 이것저것 많이 판단 말이지. 그래서 이 도청, 시청, 그리고 이제 구청, 청주시에 이제 구청 있잖아. 상당구청, 뭐 흥덕구청, 뭐 이런 구청, 그리고 도의회, 시의회, 거기 사람들, 하다못해 거기서 청소하시는 분들, 무슨 뭐 재활용 쓰레기 주우시는 분들, 이런 분들 다 가족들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그 자리에서 뭐 돼지갈비를 먹든 삼겹살을 먹든 항정살을 먹든 목살을 먹든 뭐 아까 보니까 꼼장어도 있대. 꼼장어를 먹든 뭐 실컷 먹어. 그거 미국 기업 Kim JiHyun 회계법률 번역이 낼게. 그리고 한 사람이 뭐 먹어봤자 뭐 600g이지. 그러면 200g이 뭐 13,000원이다. 그러면 솔직히 한 사람이 먹는 건 얼마 안 돼. 그럼 뭐 39,000원에다가 밥하고 뭐 무슨 음료수 값하고 밥값하고 뭐 이렇게 해봤자 뭐 4만 원밖에 더 돼? 100만 원 증여해봐야 10만 원이 증여세야 한국에서. 그러면 뭐 42,000원 증여해봐야 그 미국에서 3, 4천 원밖에 안 돼, 증여세가. 어쨌든 개인별로 내는 거니까 개인별로 그 미국의 증여세 내고, 왜냐면 이제 김영란법에 따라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미국 기업 Kim JiHyun 회계법률 번역이 사실은 내일이 내 생일이야. 8월 8일이. 그러니까 이제 양력으로 그렇거든. 진짜 생일, 찐 생일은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생일 축하 기념으로 한 통 낼게. 그 가족들 다 데리고 와서 먹고, 뭐 거기 직원이 아니라도 거기 매일 가서 쓰레기, 재활용품 치워주는 분들 얼마나 고마워. 그분들 없으면 또 운영이 안 된단 말이야. 그런 분들의 가족까지 다 데리고 와서 삼겹살 거리에서 실컷 이제 삼겹살 파티해. 그 자리, 그 장소에서 먹는 거는 내가 다 계산을 해줄게.